자, 동영상이 끊어지네요. 자꾸 어, 방송을 못하게 하네. 왜 이렇게 방송이 자꾸 끊어지는 거야. 자, 아, 이번에는 업진 안살이요. 아, 저 업진살. 어, 업진살을 여러분들한테 어, 보여드릴게요. 자, 여기 한번 보십시오. 완전히 이거 뭐 예술이죠. 그냥 완전히 뭐 이 마블링 한번 보세요. 이제 마블링. 이건 뭐 얘기할 게 없습니다. 기가 막히다. 그죠? 한우 일 등급 이 플러스 업진살입니다. 한 근에 도매가가 오만 사천 원. 오만 사천 원. 자, 이거 십오만 원에도 여러분들 못 구해요. 네이버 쇼핑몰에 들어가서 이 업진살 한우 일 등급 이 플러스 업진살 한번 검색 한번 해보세요. 때려 죽어도 못 구한다. 자, 여기 보시면 일 등급 이 플러스라고 나오죠. 일 등급 이 플러스 업진살입니다. 이건요, 말 그대로 그냥 마블링 덩어리라고 보시면 돼요. 마블링 덩어리. 여기 한번 보세요. 예술이죠, 예술. 마블링 하면 이 업진살을 이길 고기는 없다. 어. 자, 이렇게 해서 업진살. 기가 막히죠, 그죠? 자, 요게 이렇게 두 덩어리예요. 이렇게. 요게 이제 한 마리분입니다. 한 마리. 자, 아, 영상을 잘 찍어야 되니까, 찍어야 되니까 어떻게 해야 잘 찍히나. 아, 이거 뭐 어떻게 들어야 되는 거야, 이거, 이거. 그냥 제가 배에다가 이렇게 댈게요. <laughs> 이렇게 배에다가, 배에다가 딱 대면 그래도, 음. 자, 잘 보이죠? 자, 짜잔. 자, 업진살은요, 마블링이 예술입니다. 그냥 거의 마블링의 끝판왕이라고 보시면 돼요. 이 업진살이. 자, 그래서 한우고기를 좋아하시는 분은 이 업진살을, 업진살을 이거를, 야, 기가 막히죠. 그죠? 자, 이거를 도매 원가에 사서 드시는 겁니다. 오만 원대에서. 자, 이거 십오만 원에도 못 구한다. 네이버 쇼핑몰 여러분들 쿠팡 들어가서 보세요. 이 업진살, 한우 일 등급 이 플러스 업진살이요, 아예 판매도 안 해요. 가격대가 비싸서 십오만 원에도 못 구한다니까 이거. 그런데 이거를 얼마에 드신다?
육구 오십사, 아까 제, 아, 구천 원, 어, 육구 오십사, 어, 그 정도 되죠. 음, 대충 잡아서 뭐 한 오만 오천 원 가까이 되네요. 오만 오천 원. 기가 막힌 거 아닙니까? 자, 어, 이거 손질해서, 어, 내일 택배로 발송이 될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다음 고기가 있죠. 사태입니다. 사태. 아, 이 고기를 주문하신 저희 회원님이, 저희 회원님이 그 스케이팅 선수예요. 감독입니다. 아이고.